오랜만에 고프로를 켰습니다. 저희는 지금 브리즈번 공항에 와 있고요. 얘는 저 앞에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어, 이번에는 여행은 아니에요. 여행은 아니고 어, 다른 목적으로 가는 건데 어, 엄청 기대가 되고 설렙니다. 지금 앞에 형광색 입은 모자 쓰고 형광색 입은 사람이 옌이, 옌인데 옌도 걱정이 된다고 해요. 긴장되고. 이번 여행은 저희 둘만 가는 거 아니고 일행들이 있습니다. 한 저희 포함해서 네 명 더 여섯 명. <laughs> 앞에서 왜 이렇게 혼잣말 하냐고 하는데 다 구독자들 이게 대화하는 건데 저희 구독자 여,
아, 주영이 구독자야?
우리 구독자 이백 명 넘는데 이백. 오, 파푸아뉴기니 도착했습니다.
와,
오, 습하다.
엄청 더운데요? 벌써 힘들어.
습하네.
근데 생각보다 안 더운데?
어?
아, 여기 실내니까 그런가?
어, 근데 살짝 이, 이발소 냄새 난다. 이발소 냄새. 짐 체크해서 김치가 한번 걸려가지고 한번 더 털렸습니다, 저희 베개.
김치가 걸릴 뻔했는데 패키징이 잘 돼 있어서 오케이 됐어요.
냄새.
아, 테트리스가 쉽지가 않습니다.
라면은 부셔도 되니까.
안돼, 부서지면 맛이 없어.
이거 다 채주지도 않는데 어떻게 내시냐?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엉덩이.
됐습니다.
앉을 곳은 안 보이네.
이게 지금 파푸아뉴기니 돈이야?
네.
어, 이게, 이게 얼마야?
네, 네. 제가 백 불이 이백이십구 키나.
이건 얼마야?
이게 오, 오 키나.
오키나.
오 키나 이게 이게 이렇게 동그라미 있는 게 일 키나.
우와, 생겼다.
어.
어, 일 키나.
파푸아뉴기니의 돈은 키나라고 부릅니다. 지금 뭐가 얼마가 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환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departure인가?
아, 세 시 이십 분.
여기가 지금 파푸아뉴기니 공항입니다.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음, 근데 안에 보니까 식당 같은 게 없네요. 식당이 있나? 커피숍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안 보입니다. 뭐 식당 같은 거는 식당 같은 건 안 보이고, 지금 환전소가 하나 있고 Tourist Information Center 하나 있고, 그리고 심카드. 어? 어.
근데 얼마 할까 우리?
백 불?
백 불? 백오십 불? 백 불.
백오십. 여보 어차피 여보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잖아.
아니야, 백 불 하자 그러면.
알았어.
근데 그 베트남에 비교하면 완전 괜찮은데?
생각보다 안 습해.
이 정도 더위는?
Thank you. 친절한데 엄청?
그러니까.
난 다 주머니에 칼 차고 다닌 줄 알았어.
아, 여기 사람들은 아니죠.
아니 여기가 제일 유, 그거 한 거 아니야? 위험한 거?
공항, 어, 수도가 제일 위험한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공항이니까. 어.
네.
그래서
설마 여기서 칼 차고 돌아다니.
여기는 어, 파푸아뉴기니 domestic 터미널 국내선이고, 저희는 또 여기서 이동을 합니다. 호스킨으로 이동을 하고, 이게 끝입니다. 국내선. 여기 들어올 때 짐 체크를 해야 되고요. 뭐 생각보다 그렇게 열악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국내선에 있는 카페에 잠깐 들렸습니다. 짐을 최대한 가까이 놓고 여기서 뭐 먹을지 지금 보고 있고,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거 어, 뭐 십 키나가 한 오 불 정도 한대요. 그래서 오 불이면은 한 사천 원 돈? 물가가 그렇게 싸지는 않죠.
어때?
아리수예요?
에비앙.
에비앙?
아,
오빠 그러니까 분별 잘해요? 물, 물맛?
삼다수?
에비앙은 아니야.
에비앙은 아니야?
에비앙은 살짝 미끌거리는 맛이야.
음.
아, 얘 좀 내 스타일은 아니야.
아, 그래? 약간 냄새 나요?
냇물 스타일, 냇물. 시냇물 스타일.
아, 뭔지 알겠다.
아, 우리 준비하는 거야? 냇물 마실 준비?
어, 그런 맛이야. 지금 비행기가 delay 돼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가보려고.
여기 지금 매점이 있는데 매점 하나 한번 가보려고요. 저기 매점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닫았어요. 과연 매점에는 뭐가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코코넛 키나.
어, 이거 내가 말한 쿠키들이다.
어, beef 토마토 쿠키랑 뭐야 이거 토마토.
얘 치킨?
어,
beef랑 토마토만. 근데 나 돈 안 가져왔는데 오빠 뭐 마실래?
어 근데 돈 없잖아.
맞아. 이런, 이런 것 좀 먹을만 하겠다.
이거 뭐야? Meat pie?
응. 먹을 게 없네.
Meat pie랑 매점이 끝입니다. 매점이 이게 끝이고
버거 이런 거 십오 케이.
십오 케이면 얼마야? 칠 불? 팔 불?
비싸다.
비싸다. 지금 여기 국내선 비행기 들어갑니다. 진짜 우리 거야! 오, 여기는 호스킨스입니다. 와,
헐, 나 언니 나 사진 찍어줘.
와.
노란색 안에서 이거.
여기는 호스킨스입니다. 엄청나게 높게 자라난 어, 저 야자수 나무가 엄청 인상적이에요. 보일지 모르겠는데, 와.
보면 이렇게 수동으로 나옵니다.
어. 와, 아니 근데 버스가 어떻게 이렇게 철장이 있지?
호텔이 생각보다는 fancy하지 않, 않으니까요. 너무 뭐
팬시.
아, 여기 경비하는 사람도 있네요.
네, 요아킴, 로도. 요아킴, 로도.
어, 로도?
로도.